저 어떠세요?
모두가 알고 있는 그 연애 평생 박제가 됨. 진짜 지금
배드신의 주인공 여기 있으십니다. 네.
미치는 줄 알았어. 너무 답답해가지고. 진짜 힘들어. 아, 미안! 야, 너 처음에 나한테 DM 보냈었잖아.
내가 언제 보냈어?
엉망이구만.
아, 이거 착각하지 마.
잘 들어가셨어요, 이렇게 보냈어.
그러니까 그렇게
언밸런스한. 야, 유이야, 너 그 영상 못 봤어?
뭐?
그 모태솔로 괜찮아 그 있잖아.
뭔 소리야?
그 영상에 그 모태솔로 풀숲에 숨는 거 못 봤어?
모태솔로지만 연애는 하고 싶어. 아, 풀숲에 숨은 게 아니라 넘어지신 거예요. 아니.
아니야. 이 친구 이거 봐봐.
이거다.
어머야.
아니야.
넘어졌는데?
취한 것 같은데요?
아니야, 넘어진 게 아니고 좋아하는 여자친구가 왔거든.
진짜 숨은 거예요?
이거 숨은 거야.
아, 진짜.
아니, 이거 요즘 엄청 재밌잖아.
그게
이 신 말고 더 자극적인 신을 보고 좀 놀랐거든요. 그 배드신.
아, 근데 그거 진짜 배드더라.
어?
아니,
저도 연애 프로 나왔지만 완전 달라요.
얘가 요즘
베드신을 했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혹시 여기 언발란스 동아리 맞나요?
어, 맞아, 빨리 앉아. 아니, 그게 아니라.
안녕하세요. 저 여기 동아리 들어오고 싶어서 <laughs>
오.
대박. 네.
이뻐서 써가지고 왔거든요.
실물이 훨씬 예뻐요.
야. 아니, 제가 말했던 그 배드신의 주인공이 여기 있으십니다. 네.
뭔 소리야!
아, 죄송합니다.
저기 박지연, 이름 박지연 씨네.
네. <laughs>
여기 모태솔로 프로그램에 나와가지고 진짜 진솔된 모습을 보여주고 누구보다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줬단 말이야. 왜 지금 모르지 너?
아니, 나 댓글 봤어. 나 댓글 봤는데 옆 동네 천국도보다 훨씬 더 재밌다고.
아니, 천국도 잽도 안 돼. 천국도 순진했어. 니 그 장면 모르지?
아유,
어. 아니, 뭐 키스한 거? 키스는 할 수 있잖아.
한 이불에서 나왔어.
한입을 사나.
손만 잡고 잤을 거 아니에요, 그죠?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왜냐면 중간이 편집됐단 말이야.
그니까요.
아유, 잠만 안 잤죠.
그러니까 2학년 지금 몇 살이죠?
네. 지금 27살입니다. 99년생이에요.
말 편하게 할게.
<laughs> 네. <laughs> 그럼 나도 편하게 해도 될까요?
편하게, 편하게, 편하게.
그래?
음악 프로듀서?
아, 네, 그렇습니다.
우와.
음악을 전공했습니다.
우와, 나 가수인데.
<laughs>
아메 가수잖아.
나 3집 가수야, 선배. 나는야 오빠의 차. 뭐가. <laughs>
그럼 프로듀서 뭐예요?
게임 BGM이나 메타버스 같은 거 음악을 만들고 있어요.
우와.
네, 프리랜서로 일하고 있고 요즘 제 앨범도 준비하고 싶어서.
멋있다. 어머.
네. <laughs>
거기서 뭐 사랑 얘기 있어요? 사랑 얘기?
그럼요. 제가 원래 BGM 이런 걸 만들던 이유가 연애 경험도 없고
아.
아.
그래서 가사를 이렇게 써서 내면 추측을 하시지 않을까.
아, 맞아, 맞아, 맞아. 이게 공개 연애의 안 좋은 점이야.
<laughs> 네, 이제 모두가 아시기 때문에. <laughs>
27에 지금 연애 경험이 지금 1회거든. 1회. 1회야. 네. 나 드라마 제목. 죄송한데 저기 지연 씨 이거 좀 위험한 게 연애 경험이 너무 없기 때문에 어느 정도 기분이 깔려 있어야 되는데 괜찮을까?
아, 당연하죠. 왜냐면 저도 이제 경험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
아! 근데 나는 연애를 너무 많이 해봐가지고.
얘는 엉망이거든.
네?
<laughs>
나의 최악의 연애는 처음이자 가장 최근이었던 연애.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최고와 최악이 같이 되네.
네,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최악. 네.
모두가 알고 있는 그 연애 평생 박제가 됨.
<laughs>
진짜 지금.
제가 봤는데 저희보다는 진국인 것 같다.
아, 저희 진정성 하나만큼은 베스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연애 횟수가 0이었잖아.
<laughs>
이 0이 사실 쉽진 않거든.
그치, 엄청난 용기를 가지고 나온 거.
근데 이거는 나 진짜 보면서 궁금했는데 아마 같은 마음일 거야. 썸은 포함을 안 시킨 거예요?
진짜 딱 우리 사귀자 해서 며칠 이런 경우만 따진 것 같아요.
아, 나 이 프로그램 팬이야. 야, 봐봐. 완전 예측 불가하고 로라장 가가지고
아,
나 그거 봤어.
여자들 다 헤매고 있는데
사실 롤러장이 그렇게 재밌게 잘 나올 줄 몰랐는데, 왜냐면 저희 완전 초상집 분위기였어가지고 너무 어색해서.
그게 너무 재밌었어요.
<laughs> 네, 저희도 그렇게 나올 줄 몰랐어요.
근데 그게 너무 재밌었어. 진짜.
<laughs>
제일 웃겼던 게 여자들
아, <laughs> 맞아. 근데 먹금 당해가지고 재희님이 매줄까요? 했는데 먹금 당한 거야. 근데 이제 승리 무안하니까 이제 승리님한테 해줄 건데 왜?
승희한테. 왜?
왜?
왜 나한테?
그 장면은 연기를 못해. 그 타이밍과 이게 와.
못해, 못해. 말이 안 돼. 100일 연애한 사람이 매기남으로 나오던데.
죄송한데 그 친구는 백인지 나중에 알았어.
자, 오늘의 주제는 최악의 색안경이야. 연애하기 힘든 만남이나 상황, 그리고 성격을 모아봤어. 이 중에 최악을 뽑으면 돼.
네, 일단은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개팅 어플 만남, 헌팅 포차 만남.
헐!
아,
아, 나 이거 나 좀 보수적인데.
나 소개팅 어플 써본 적이 없는데.
이렇게.
엄청 많이 쓴대요. 대화할 때.
외국에서는 되게 흔하게 쓴다고 해서 그걸로 결혼하신 분들도 되게 많이 계시고.
맞아. 맞아, 맞아. 외국에서.
제 최측근은 그 소개팅 어플로 만나서 결혼했어요.
어머!
우와.
그게 막 나쁜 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도용도 많대.
그러니까.
근데 이제 나이도 속일
만나고 보잖아요.
도용에서, 맞아, 맞아.
수도 있는 거고 직업도 속일 수도 있는 거고.
나는 선호하지 않는 거 찍는 거야. 자, 하나, 둘, 셋. 아, 저는 소개팅 어플이 별로야.
왜? 왜? 헌팅포차 안 가봤죠?
네.
그래서 그런 거야.
근데 중요한 건 너만 또 저기 있어.
아, 그래요?
나 오늘 헌팅포차 가는데.
저 데려가시면 안 돼요? <laughs>
오, 적극적이다.
왜 가는 거야, 거기? 헌팅 당하러?
선배도 헌팅포차 가가지고 선배가 하러 갔잖아.
나는 헌팅 포차는 없었어. 그냥 포차에서 우리가 가는 거지.
그럼 선배님이 닦아놓으신 길을 저희가 이제 가고 있는 거네요.
아, 그러지.
내가 닦았다기보다는 많은.
<laughs> 네.
저랑 같이 가요.
진짜 갈래요?
네. 저 지금 약간 눈 떴거든요, 연애. <laughs> 그쪽 바로 이제 제가 찾아갈 거예요.
그치, 이제 한창 눈 뜰 때지.
잠깐만, 좀 조심해야 돼.
잘생긴 남자 많이 하는데.
진짜로?
응.
근데 나는 왜 헌팅 포차가 더 낫다고 생각했냐면, 소개팅 어플은 물론 좀 자기 프로필 있긴 하지만 실물이 아니기 때문에 만나서 좀 약간 당황하면 그때부터 좀 종잡을 수 없어.
맞아, 맞아.
근데 헌팅 포차는 물론 좀 이상한 애들도 있긴 하지만 그거는 이제 얼굴을 보고 딱 느낌상으로 너무 좋잖아.
진짜 너무 괜찮은 분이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
아니, 정우 너는 헌팅 해봤어?
뭐 바닷가에서도 해보고, 뭐 홍대에서도 해보고.
그러면 지연 언니는 이상형이 어떻게 돼?
키가 무조건 컸으면 좋겠고 저는 164긴 한데 공룡상 좋아해서.
커야 돼? 키가 몇이야 지금?
어?
네.
김우빈.
김우빈, 김우빈.
김우빈.
약간 공룡상.
장기용.
저는 거북이상이죠.
그 박치기 공룡 닮았어, 너.
뭐라고?
맞죠?
그
여기 가파같이 생긴.
머리 날라가네. 절대 찾지 마.
넌 뒤에 저 요다 닮았어, 저거. 뒤에. 똑같이 생겼어.
좀 키가 크고 약간 공룡상 좋아하고.
그런 걸 너무 바래서 연애를 못하지 않았나.
아, 눈이 높아서.
사실 눈이 높은지도 모르겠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방송에서 만난 친구는 공룡상은 아닌데 키는 유이는 어때?
아니죠.
나 얼굴 포기 못해.
아,
죄송한데.
그러면 주변에서 헌팅포차에서 잘 된 지인이 있어?
난 못 봤어. 소개팅 어플은 솔직히 최측근이 소개팅 어플로 만나서 지금 애기도 낳고 잘 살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나는 헌팅포차로 간 게 이 접근성이 다른 것 같아. 헌팅포차는 솔직히 좀 약간 동물적인 감각으로 거기에 가는 느낌이고 소개팅 어플은 진짜 만나보고 싶은데 어떻게 만나볼 게 없으니까 이거라도 해서 좀 만나자.
뭔가 채팅으로 나를 속일 수도 있잖아요.
맞아.
답장을 좀 늦게 해서 생각할 시간이 많기 때문에. 근데 또 만나서 직접 대화를 하는 거는 바로바로 이제 생각할 시간 없이 후루룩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지, 그렇지. 아, 이게 실전은 없는데 이론이 강하네.
아, 원래 모태솔로가 더 이론이 빠삭한 거죠.
이론은
왜냐면 모든 영상을 다 보기 때문에.
<laughs>
금방 넘어가는 스타일이야.
아, 혹하잖아.
예.
<laughs>
자, 헌팅 포차냐, 소개팅 어플이냐. 자, 바꾸실 분은 바꾸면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야, 종우는 아직도.
아, 저는
아니, 헌팅포차가 떨어졌네요. 소개팅 어플은 제 주변에 결혼해가지고 잘 사는 사람 많은데 헌팅포차로는 한 번도 못 봤어요.
그러니까요. 그쵸. 이게 맞다니까.
근데 선배, 우리 헌팅포차 못 들어간다?
자, 다음.
팔로잉 이성 다수. 그냥 이성 친구 다수.
유이는 둘 다 포함.
나 친구 없어.
에이.
어렵다.
아, 둘 다 존나 싫어.
자,
나 완전 확고한데? <laughs>
하나, 둘, 셋. 나도 이성이야.
난 팔로잉.
<gasps> 그래? 야, 신기하지.
아, 나 이성 친구 못 참아.
죄송한데 뭐 하시는 거예요?
저도 팔로잉이 좀 취향인 것 같아요.
아주 급하게 또 온 것 같은데 지금.
야, 네 알고리즘 까.
안 되지.
아, 난 이성 친구가 그냥 싫어. 내 남자친구가 있는데 만약에 이성 친구가 많다, 난 절대 못 참아.
이거 너도 많잖아.
난 남자친구 사귀면은 아예 연락 안 하지.
나랑 만나고 있는 남자친구가 팔로잉 목록에 이렇게 섹시 댄스 추는 여자들 이렇게 팔로잉 한다? 그래 너무 짜증날 것 같아서.
아, 선배 알고리즘 까요. 인스타 돋보기 까요.
본능적으로 뭘.
돋보기가 뭐야?
아, 지금 봐봐. 지금 보자.
아, 그거 쭉 나오는 거?
지금 보자. 지금 보자.
거기 이제 알고리즘.
지금. <laughs>
이성 친구가 많은 느낌은 뭔가 계속 알고 지내고 친구가 많을 수도 있잖아요. 남녀 공학을 나왔거나 뭐 대학 동기들이랑 친하게 지내는 것처럼 이렇게 지낼 수 있는데 뭔가 팔로잉을 한 사람이 다 이쁜 사람이고 이렇다는 거는 언제나 이렇게 눈을 확 돌릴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치. 그니까. 그게 더 큰 것 같아.
아, 예쁜 여자 나타나면.
응.
그러면 너무 자존심이 상할 것 같고 긁힐 것 같아 막.
돋보기로 볼 수 있는 걸 굳이 팔로우까지 해서 꾸준히 업데이트를 본다?
그니까.
이거.
맞아. 그건 주기적으로 챙겨본다는 건데 그거 보면서 뭐 하려고?
응.
일단 저 그 쉬는 시간에 돋보기를 서로 봤잖아요, 지금.
얘 비키니 100명 떴대요.
나
아니라고!
비키니. <laughs>
아니야.
얘는 지금 내가 최악이었어.
내가 봤을 때 형님 세탁하고 오신 것 같아. 이 정도면 형 남자가 아닌 것 같은데.
야, 이거
주짓수.
운동 이거밖에 없어.
이거 약간 진짜 냄새 나요. 세탁 냄새 나는데.
이게 더 최악이.
감독님 오시기 전에 오늘 알고리즘 검사하니까 잘 준비해서 오세요라고 하신 거 아니에요? 진짜로?
이게 옛날에 약간 관심이 있어서 내가 팔로우를 봤는데 전부 남자인 거야. 거기서 약간 좀 실망했어, 솔직히.
근데 선배 이성 친구 다섯 골랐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이제 내가 쭉 얘기하다 보니까 나 마음이 좀 간 것 같아.
어? 어? 어?
약간 이게
에이, 맞다.
말도 안 돼.
내가 유이 씨 넘어갑니까?
아니요, 저는 지키겠습니다.
이걸 지킨다고?
덕후 대 모태솔로.
어?
<laughs> 이거 아주 <laughs>
어?
덕후가 뭐야?
애니라든지 아니면 뭐 연예인 덕후라든지.
근데 매력 있는데 덕후들.
재윤님, 요러시고. 근데 애니가 아니더라도 뭐 축구 덕후, 운동 덕후, 뭐 먹방 덕후, 맞아.
응. 맞아. 뭐 아이돌이나,
지연이도 덕후네. 그러면 축구를 너무 좋아한다 해서.
나도 이제 국가대표 경기 다 보러 갔고 작년부터 대전까지도 찾아갈 정도로.
축덕.
아, 와, 대박이다.
뭐 고를지 궁금하다.
저는 이제 두 가지 케이스 다 해당돼 봤기 때문에. <laughs>
골라볼까요?
갈게요. 하나, 둘, 셋. 덕후가 좀. 어머, 나만 덕후야?
아! <laughs> 왜냐면 선배, 덕후는 뭔가에 하나에 집중을 할 수 있잖아. 이게 열정을 높이서.
맞아. 그런 사람들이 뭔가 사랑이랑 연애도 되게 오래 잘할 것 같아.
근데 계속 덕질하면 어떡해? 그러니까 너 이 집중을 너무 많이 하는 부분이잖아, 지금.
그러니까 나는 뒷전이고
그렇지. 그러니까
아, 그렇게까지 돼버리면.
네.
같이 하면 재밌지 않나? 라는 생각도 들 것 같고.
내가 모태솔로를 만나봤어. 말해, 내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알려주느라 나 미치는 줄 알았어. 너무 답답해가지고. 진짜 힘들어. 아, 미안!
<laughs> 아니, 맞아, 맞아, 맞아.
아니.
괜찮아.
아니, 맞아, 맞아.
모태끼리 만났기 때문에 괜찮아.
아니, 맞아, 맞아. 맞아. 왜냐면 나도 서툴고 다 서로 서툴었기 때문에. 근데 그게 되게 아쉬운 게 많아서 뭔가 왜냐면 내가 좀 연애를 해보고 이런 경험이 많았으면은 갈등이라든지 이런 게 생겼을 때 좀 잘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았을 텐데.
맞아. 아, 그치.
그러면 그걸 느낀 적이 있어요?
아우, 맞지.
연애하면 애칭 막 많이 부르고 하는데 사실 그 애칭조차 서로 부르는 것도 부끄러워서 네, 헤어지기 직전에 혹시 <laughs> 헤어지기 직전에 이별 말고 <laughs> 데이트 끝나고
어머.
이거
깜짝
혹시
정확하게 해야
놀랐네.
자기야 라고 우리 부를까? 이런 것도 너무 부끄러워.
너무 귀여운데? 첫연애는 다 실패야.
왜 너무 서툴렀어가지고 둘 다. 그래서 나는 이제 무조건 연애를 하면은 나보다 훨씬 능수능란한 사람을 만나고 싶다.
연상을 만나봐.
연상.
어?
키 안 돼. 키 때문에 안 돼.
그리고 뭔가 모태솔로들은 데이트나 이런 연애에 대한 환상이나 로망이 되게 많아서 그게 없으면은 이렇게 실망해버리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맞아, 맞아.
그런 것 때문에 뭔가 기대치가 너무 높게 시작하니까 이런 게 너무 커서 자기 주관이 되게 있는 친구들이라서 뭔가 맞춰나가기가 어렵다.
맞아, 맞아. 아, 맞지, 맞지.
왜냐면 자기 그 줏대대로 살아온 친구들이기 때문에 특히나 둘 다 모태솔로인 경우에는 이제 가치관이 너무 각자 또렷한 가치관이 있기 때문에 그거 맞춰나가기가 정말 쉽지 않아서.
맞아, 맞아, 맞아. 그거를 모태솔로 아닌 사람이 풀기가 너무 힘들어.
그렇지.
또 내가 넘어가네.
아!
아, <laughs> 그런
야, 모태솔로가 올라갑니다.
네. 선배가 뽑아볼게. DM으로 호감 표시. 극 T, 극 F.
극T, T발롬,
극T가 뭐야?
그 MBTI
공감대가 없는 애들인가?
선배님 MBTI가 어떻게 되세요?
ISFJ.
ISFJ.
저 추측 한번 해주세요.
아, 잠깐만. 일단 100% I야.
INFJ.
T다, T.
T다.
INTJ. 거의 근접했어.
여기가 소시오패스. INTP.
어?
INTP.
아, 그 얘기 좀 그만해. 사람들이 나 진짜 소시오패스인 줄 알잖아.
너 소시오패스잖아.
INTP가 소심한데?
남한테 관심 없고 남의 얘기 절대 안 듣고 자기 고집 센. 아, F 둘, T 둘이네.
근데 INTP가 진국이야.
DM으로 호감 표시는 DM으로 껄떡대는 거 아니야, 이거?
그렇지. 어쨌든 내 사진을 보고 아, 너무 마음에 든다, 이상형이다 하고 DM으로 호감을 표시하는 거지.
하나, 둘, 셋. 껄떡새 좀 그렇지 않나?
저도 이거 조금 그럴 것 같아요.
껄떡새는
이 사람 저 사람한테 막 보내서 한 명 걸려라 이런 사람
아, 맞아, 맞아.
걸려라.
되게 많고 막 사진 보자마자 운명임을 느꼈습니다. 막 이런 사람도 있었고.
아이, 그거 너무 저.
여자 변태들.
어떻게
저한테 그냥 맛있겠다. 그냥 뭐.
아니, 그런 거 말고. <laughs> 아, 그 고추 사진 오는 것도 호감 DM이에요? 아, 아닌 거지?
그것도 호감 아니에요? 자고 싶다라는 게?
근데 나는 극T가 너무 싫어. 나는 극T들은 인간이 아니라고 생각해.
어떻게 극T가 아니야?
나는 내 일에는 F고 다른 사람은 관심 없어서 T.
어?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슬픈 일이 있다고 해서 눈물이 나거나 딱히 슬프거나 그럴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저 친구한테 해결책을 줄 수 있을까?
그지?
그게 난 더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서.
내가 T인 남자친구를 만난 적이 있는데, 아, 자기야, 나 오늘 이거 나 잘 안 돼서 너무 슬펐어. 그럼 잘했어야지. 이래가지고 너무 상처받았었어.
오.
T랑 좀 관련이 없는, 응.
그거는 인성이 빠그라진 것 같은데? 그렇게 말하는 남자친구가 있어, 세상에?
응.
뭔가 일이 안 됐으면 뭐가 안 됐는데 라고 물어보지.
그니까 뭔가 그거를 물어보고 해결책을 줄 수 있지.
응.
그거는 왜, 그쵸. 말투는 그거는 성격이 잘못된 거야.
그건 네가 잘못된 것 같아.
너라면 어떨 거야? 아, 나 실수해서 막 너무 우울했어.
이 손가락 이것 좀 안 하면 안 되냐?
먼저 달래주겠지. 다 울으라고 하고. 그러면 왜 뭐 때문에 그런데? 뭔 일인데 이렇게 물어보지.
아, 그렇게 할 거야?
당연하지. 그게 당연한 거 아니야?
그럼 잠깐만. 나 차 사고 났어라고 하면 뭐라 그럴 거야, 너?
아, 일단은 당장 해결부터 해야 되니까 일단은 울지 말고 보험이나 이렇게 전화 일단 해봐. 이거 뭐 다쳤어? 이런 거부터 물어봐요.
그치.
상황 파악부터.
괜찮아! 부터 물어봐야지.
아니, 괜찮으니까 전화를 했겠지. 이렇게 온 게 아니라 그냥, 그냥.
예, 실려갈 정도는 아니라는 거.
의사 선생님이 전화기 갖다 대주고 있어.
그러면 좀 말이 달라질 것 같아.
그거 아니, 나 그러면 나한테 전화할 게 아니라 부모님한테, 보호자한테 전화를 해야지.
그러니까 괜찮아가 먼저 나왔어야 돼.
뭐?
그건 좀 심했다. 그건 좀 심했다.
F 보여줄게, F.
오빠, 나 차 사고 났어.
괜찮아?
아니, 안 괜찮아. 아, 왜 이렇게 로맨틱 가이처럼 해?
난 T는 만날 수 있을 것 같은데 F가 힘들어.
막 자기 기분 나쁠 때 나한테 틱틱거리고 이유도 모르고 아 이제 속이 터져버리는 거지.
삐졌거나 아니면 뭐 감정이 상했거나 하면 말을 안 해.
아, 말 안 하고 일단 몸이 조금 돌아가 있어, 이렇게.
이게 이제 반복되면 그것도 짜증나잖아. 눈치 보잖아.
눈치를 계속 봐야 되니까.
아니야 하면서 화도 안 내고 얘처럼 밖에 보다가 <laughs> 이렇게 갑자기 또 좀 늦게 닦아, 일부러. 한창 이까지 왔을 때
아니, DM으로 호감 표시는 진짜 자기 이상형을 만나가지고 DM을 보낼 수도 있는 거잖아.
하나, 둘, 셋. 아, 난 일로 갈래. 아, 그건 안 돼.
난 극T 못 만나.
너무 힘든 만남이 될 것 같아. 자, 이거는 제작진한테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DM으로 호감 표시하는 이성이 싫다.
3명인데?
아, 3명으로 늘었어요.
세 명.
그러면 이게 싫네?
DM은 습관성이고 극T랑 극F는 살아가면서 바뀔 수도 있는.
DM으로 호감 표시가 올라갔습니다. 자,
길거리 번호 따는 거? 왜냐면 자기의 인연이 진짜 이상형이 나타났는데 아깝잖아, 놓치면.
길거리 번호나 헌팅이나
근데 요즘엔 또 그냥 길거리에서 한 장소에서 아무나 한 명 걸려라 라는 사람 되게 많고, 그 지하철에서도 이렇게 쪽지를 100장 놓고 다녀서 여기다가 이렇게 똑같이 자기 핸드폰 번호랑 멘트를 손수 정성껏 이렇게 멘트를 써서.
집에서 적어서 그 새끼는 또 왜 걸린 거야?
근데 이게 제가 진짜 같은 사람한테 두 달 간격으로 똑같이 받은 적이 있어가지고. 근데 이게 저뿐만이 아니라 네일을 받으러 갔는데 이런 일이 있었다니까 그 사람 나도 받았다. 되게 유명한.
아, 근데 이게 습관적이면은 그렇긴 한데.
아, 진짜 자기 이상형이라서 물어봤을 수도 있잖아.
근데 그걸 구분하기가 너무 쉽지 않으니까 딱 보자마자 대화도 안 해보고서는 번호 주세요라고 하는 게
뭐 받아봤어요?
번따요?
예.
왜 <gasps> 이렇게 인기가 없어?
<laughs> 아니, 얘가 인기가 없네.
아니, 번따 안 당해봤다고? 접근을 못 한다고 생각을 하면서 이제 자기 위안을 하는 거지. 저는 있었어요.
친구들하고 같이 왔어요? 혼자 왔어요?
그거 사이비다.
아니야, 괜찮으셨어.
뭐라고 왔어?
너무 제 스타일이어서 그런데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인스타그램이라도 받을 수 있을까요? 물어보고 그런 걸 거절을 잘 못해.
그래, 줬어? 줬어?
아, 거절을 못하는 게 아니다. 마음에 들었다.
그래, 이거는 아니다.
아니, 너무 웃기다.
거절 못하는 게 어딨어.
나는.
팔로우 한 명 늘면 좋으니까. <laughs>
자, 이제 4강 토너먼트 모태솔로 대 DM으로 호감 표시.
쓰레기.
아, 뒤에 왜 이렇게 쓰레기로 봐. 길거리 번따랑 똑같은 거야. 하나, 둘, 셋.
최악입니다, 오늘 최악.
뭐야? 난 모태솔로 못 견뎌.
왜냐면 경험자잖아.
그리고 생각해보면 나는 내가 마음에 드는 사람이 진짜 있어. 그러면 난 DM 보낼 것 같아, 용기 내서.
모태솔로는 그래도 다 비정상은 아닐 것이다. 특이한 친구들이 있긴 해도 어느 한 부분만 내가 좀 참고 견딜 수 있다 하면은 괜찮은데 저 DM으로 호감 표시는 용납이 안 되는 부분이라서.
근데 모태솔로는 몇 살부터 모태솔로로 생각해요?
말은 솔직히 모태솔로지만 그렇게 뒤처지거나 그런 사람은 아니라고 생각을 했어가지고 지금 나이까지도 모태솔로도 나는 괜찮지 않나. 왜 이렇게 웃으시죠? <laughs>
그러니까 어디가 하자가 있어서 모쏠이 아니라 너무 자기 할 거 잘하고 그러다 보니까 연애 생각이 없던 거지.
아, 주변에 모태솔로가 많나?
멋있는 친구들도 많아서
솔로는 아, 지금.
변화할 수 있잖아요, 못해서.
자, 오, 넘어왔어요?
아, 누구나 처음은 있으니까요. 저도 모태솔로였던 적이 있었고.
DM으로 호감 표시가 올라갑니다.
이 모든 모태솔로의 편견을 제가 조금 <laughs>
팔로잉 이성 다수랑 소개팅 어플의 만남.
아, 하하하.
네.
아니, 소개팅 어플 만날 수 있지.
아니, 우리가 너무 닫혀있는 걸 수도 있어. 소개팅 어플이 외국에서 엄청 적인데.
그럼 저도 팔로잉 이성 다수가 조금 아까 얘기했지만 이제
나는 소개팅.
와, 그래도 팔로잉 다수는
아, 맞아, 짐승이야 진짜.
그래, 짐승이야.
팔로잉 다수가 짐승이라고?
아, 약간 좀 목적이 다분하잖아요, 저거는.
자, 팔로잉 이성이 올라갑니다. 야, 은근히 올라가네.
자, 이제 결승전입니다. 팔로잉 이성 다수, DM 호감 표시.
그렇네. SNS.
DM으로 갈게요. 왜냐면 아니.
뭐야.
나 만나고도 습관적으로 이제 그러지 않을까. 그래서 그거 했습니다.
나는 DM.
저는 팔로잉.
저도 팔로잉. 딱 상상을 해봤어. 내 남친 팔로잉 딱 보는데 다 여자야. 그러면은 너무 열받을 것 같아. 얘네랑 뭐 했을까? 이러면서.
진짜?
상상에.
인연을 어떻게 알지? 이러면서.
근데 차라리 보기만 하면 괜찮은데 직접적으로 DM을 보냈잖아. 상대방의 반응을 기다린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호감 표시가 왜냐면은 그 상대방한테 호감을 표시했다는 거는 답장을 기다린다는 거잖아.
꽉꽉 차있구만.
겹쳐서 누구 막 여러 수백 명한테 보냈는지 어떻게 알아? 그건 모르잖아.
근데 DM으로 호감 표시는 사귀고 있을 때 그거 하면 바람이고, 안 사귈 때 DM으로 호감을 표시하는 거는 솔직히 아, 이 사람 꼭 한번 만나보고 싶은데 이거를 진짜 방법이 없으니까 이거라도 보내서, 그래서 요즘 DM으로 많이 만나잖아.
맞아, DM을 많이 만나잖아.
그래서 그건 나는 자신감이라고 보기도 하고.
너 보내봤어?
야, 너 처음에 나한테 DM 보냈었잖아.
내가 언제 보냈어?
<laughs> 야, 이거 뭐야 이거? 영망이구만.
아, 이거 착각하지 마. <laughs> 진짜 그때 같이 촬영하기로 해서 내가 한번 도와달라고 DM을 처음 보낸 거지.
뭔 소리야, 너 나한테 잘 들어가셨어. 이렇게 보냈어.
그러니까 그렇게 보내고 뒤에 얘기를 해야지. 아씨, 당황시켜 자꾸.
<laughs> 귀 빨개졌나?
아이씨, 갑자기 또 이상한 그림으로 가려고.
근데 너가 약간의 이상한 자, 어?
아, 저도 많이 바뀌었어요. 네, 진짜. 이게 되게 이론이 빠삭하네.
마음 잘 안 바뀐 스타일인데.
원래 모태솔로들이 진짜 이론만 빠삭해가지고 <laughs>
그래서 약간
<laughs> 욕먹기 싫어가지고.
못했.
설득은 잘하는데 막상 이제 현장 투입되면은 얻어맞는 스타일. <laughs>
진짜 행동으로 옮겼다는 거에 좀 확 왔어. 그래서 나도 바꿨어. <laughs> 자, 그러면 DM으로 호감 표시가.
야, 근데 난 이게 이렇게 올라갈 줄 몰랐네. 그러니까 이제 힘들이지 않고 바로바로 이제 호감 표시할 수 있는 그런 문화가 돼서.
그러니까 이제 위험 요소가 많아지네. 자, 오늘의 슬픈 자는 DM으로 호감 표시하는 사람입니다. 네.
지연이 오늘 같이 동아리 활동하니까 어땠어?
사실 모태솔로일 때는 그런 게 없었어. 확고한 나만의 연애에 대한 기준이라는 게 없었는데 사실 조금은 생겼는데 디테일하게는 생각을 못했단 말이야. 근데 오늘 좀 디테일한 주제로 이렇게 비교하면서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좀 내 연애에 대한 가치관이 조금 더 디테일해지고 성립이 되는 시간이 아니었나.
엄청 좋은 시간.
우리랑 동아리에 있다 보면 그 이론보다 실전이 강해질 거예요.
아, 근데 너무 아직까지 제가 이론으로 계속 설득한 오히려 그런 느낌이어서 다들 제 말에 약간 혹하지 않으셨나요?
선배가 된 것 같다.
좀 현장 투입이 돼야 좀
그러면 종우랑 한 달 만나.
자.
저 어떠세요?
야, 나 빨라.
아니, 모태솔로 아니네.
이제 아니라니까요? <laughs> 연락 주세요. <laughs>
우와.
야, flirting하고 갔어. 언밸런스한 본인 연애는 어때?
나쁘지 않게 해주는 것 같은데 싸우면 제가 성격이 젊은 사람들 좋아하는 ENTP거든요.
누가 좋아하는데?
너 전남친 ENTP였어? <laughs> 누나 지금 하고 있는 건 공개 아니야? <laughs>
조재현 말하는 거잖아.
공개잖아.
아니, 연애를 안 한다고.
재원이 형 좀 아깝긴 해.
어?
여자친구 생기고 남자친구 생기면 야, 내가 왜 같이 봐?
같이 봐. 그럼 아, 난 못 만나.
와, 그럼 남친보다.
재원 형이 먼저네.
둘이 결혼하거나 아사리판 되는 거지.